이천이십오 년 유월 대한민국 드라마 순위 TOP5를 공개합니다. 오 위는 SBS 금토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일 점 팔 퍼센트 시청률을 기록, 섬세한 감정 묘사와 배우들의 열연이 돋보였다는 평입니다. 사 위는 넷플릭스 드라마 광장입니다. 동명 웹툰 원작으로 소지섭, 공명, 추영우, 허준호, 이범수 등 화려한 캐스팅으로 공개 전부터 기대를 모았습니다. 유월 육 일 공개 후 빠르게 시청자를 사로잡고 있습니다. 삼 위는 엠비씨 금토 드라마 모텔 캘리포니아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삼 점 이 퍼센트 시청률을 기록, 독특한 설정과 예측 불허 스토리로 마니아층을 형성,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. 이 위는 드라마 귀궁입니다. 한국기업평판연구소 빅데이터 분석 결과 이 위. 유쾌하다, 따뜻하다 등 긍정적 반응을 얻었습니다. 탄탄한 스토리와 배우들의 호연이 돋보입니다. 대망의 일 위는 케이비에스 주말 드라마 독수리 오형제를 부탁해입니다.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 점 칠 퍼센트의 높은 시청률로 주말 안방극장을 장악했습니다. 유쾌한 스토리와 따뜻한 감동으로 전 연령층의 사랑을 받으며 이천이십오 년 최고 드라마 중 하나로 자리매김했습니다.